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국장외주식연구소의 소영주 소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첫 장이 오전 열 시에 열렸습니다. 코스닥과 코스피 동반 상승으로 출발하였으나 오후장 들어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십구 년도보다 이천이십 년을 좋게 사람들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대외적 여건도 상당히 매우 유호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있을 미중 간 일 차 무역협상 서명식까지 체결이 이루어지면 시장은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어, 이끌어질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는 비상장 주식에서 가장 힘들었던 한 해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장외 주식에서 무엇보다도 어려웠던 것이 바로 이 수급의 문제였습니다. 개인들이 떠나고 개인들이 새로 유입되지 않는 이러한 형태에서 자기들만의 느그에서 비상장 주식이 거래되다 보니까 모든 것이 원활하지 못한 시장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가 악몽의 시간의 장외주식의 연속이었다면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는 또 다른 희망을 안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사람들이 장외주식을 하는가? 이유는 대해서는 간단합니다. 장외주식을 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익을 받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삼성 에스디에스라든가 카카오톡 또는 아미코젠이라든가 제노포커스 엄청난 상승을 본 종목들이 있습니다. 실내로 요 근래 이 년 안에 있던 크래프톤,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으로 유명한 이 회사의 장외주식 시작 가격은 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일 년 전에 투자한 사람들은 보통 칠십만 원까지 상승하는 엄청난 시장이라는 것이죠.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이 비상장 주식을 외면하지 못하고 계속 유입되고 있는 것입니다. 유입되고 있는 이 개인들에게 양질의 서비스와 고급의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만한 개인이라든가 애널리스트가 없습니다. 비상장 주식, 장외 주식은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하나하나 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장외주식 사관학교에서 여러분들에게 기초에서 투자까지 모든 것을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맞이해서 조만간 십 대 뉴스를 발표할 것이고 십 대 종목을 선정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이제는 과감하게 추천 종목은 추천하고 나쁜 주식은 나쁘다고 과감하게 설명하는 장외주식사관학교 방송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비상장주식 장외주식사관학교와 함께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